도라지를 씻을 때는 이 물에 씻으면 안 돼. 물에 담가주면 안에 속살이 불어나고 껍데기가 안 벗어. 이 면장갑을 한 개 끼고 요래 갖고 이렇게 이걸 싹 끌어내라, 이렇게 싹 끌어내라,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 홀 벗어. 이봐, 홀 벗지지. 이래 갖고 물에 담가갖고 나물 하려면 씻고 이제 전가하려면 이러는 게거든. 물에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. 면장갑을 끼고 이래갖고 싹 훑어내라. 이러면 딱 바지 벗은 거면 이렇게 싹 벗어. 이렇게 이렇게.
엄마가 세게 해서 그런가 이거 힘을 꽉 주고 해가지고.
아니 그 정도는 다 힘이 있잖아. 이봐라. 이제 씻어비면 이게 속살이 불어나거든. 그러면 칼로가 일일이 해줘야 되는 거라.
음.
이거 1kg 샀거든. 엄청 싸더라 이게. 이거 하고도 이게 시큼해. 이거 처음 살 때. 이보다 더 시큼한 것도 있어. 이거 하고도 물때 씻어줘 이거. 쭈물이 되게 많이 나온다 이거. 하고도 이렇게 물때 씻어줘. 환하다 이거. 대충 칫솔가 이렇게 다 씻겨졌는데 한번 이 씻어줘 이거. 껍질 채로 할 거니까. 끄문끄문해도 껍질 채로 할 거니까.
왜 껍질채를 해야 돼?
이거 저 껍질에 영양가도 넣고 이 싹 깎이면 죽탱이 대피는 기라.
어.
정가를 만들면 여기 껍질 있어야 어저 쫀득쫀득하고 예쁘고 맛이 또 번데기 같이 예쁜 거야.
아, 아.